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미다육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늘푸른 꽃농원에요. 아, 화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. 새로운 화분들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한번 볼게요. 아, 요 앞전에, 앞전에 요 있던 화분이죠. 나무 토막 그림이 그려져 있는, 네, 요 화분 팔천 원입니다. 그리고 아이들 신기 좋은 화분 오천 원짜리 화분이 있고요. 이렇게 색깔마다 있고, 어, 요 아이들은 롱분이죠. 저렴한 아이들, 네, 팔천 원 내지 하는 그런 화분입니다. 요 아이는요, 요 아이도 롱분인데 조금 사이즈가 커요. 요 화분은 만 원입니다. 네, 만 원씩. 색감이 요렇게 다른 아이 요런 톤도 있고요. 음, 요, 어, 초록색 계열, 요런 계열도 있습니다. 화분이. 어, 그리고 앞전에 요렇게 보여드렸던 롱 화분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. 어, 뒤에는 요런 거 만 원씩인데요. 요런 롱 화분 스타일이 있습니다. 뒤에도 요렇게 있고요. 다 만 원씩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목대 있는 아이들 신기 좋은 거요. 요런 화분이 있, 있고요. 요런 색감도 있습니다. 요것도 다 만 원씩이고요. 어, 그리고 여기 요 화분, 음, 요 가격이 만 이천 원 적혀 있네요. 요런 화분도 있습니다. 만 이천 원 하는 화분이고요. 만 이천 원씩이고, 어, 요런 주물럭 스타일 화분도 있어요. 요 화분도, 아, 노란색 밝은 색감인데요. 요렇게 입구가 살짝 좁은데 만 이천 원 하는 화분입니다. 통풍에 참 좋을 것 같은데, 네, 요렇게 색감이 요렇게 롱분이 있고요. 아, 요런 색 화분도 있습니다. 요 사이즈는, 어, 입구가 더 넓고요. 조금, 이, 요 롱분보다는 조금 짧은데, 요런 색감 만 이천 원씩이고요. 아, 여기도 요것도 만 이천 원씩이고요. 네. 그리고 여기 조금 더 넓은 스타일, 여기 만 이천 원입니다. 요런 스타일 화분이 있어요. 멋스럽고 좋죠? 네, 주물럭 스타일로. 색감은 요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요런 색깔, 어, 푸른 계열, 네. 아우, 요, 요거 <laughs> 카키 계열, 요런 색 화분도 멋스럽고요. 요렇게 요런 종류 화분 만 이천 원에 판매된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요 화분은요, 아, 아주 입구가 사각으로 된 화분인데 조금 넓, 넓은데요. 어, 만 사천 원 적혀 있습니다. 이렇게 만 사천 원이 적혀 있고요. 아, 뒤에 롱분 요 아이 요렇게 요런 스타일로, 어, 아가들, 목대 있는 아가들 신기 좋은 화분이 요렇게 있고요. 아, 요 위에는 꽃그림이 그려진 사각 화분도 있습니다. 요, 화, 요 화분은요, 어, 만 사천 원입니다. 요렇게 만 사천 원이고요. 아, 요 돼지 그림이 그려진 요 아이 너무 이쁘죠? <laughs> 요 아이는 네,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아, 너무 이쁘네요. <laughs> 아가들 심어놓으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. 네, 요런 멋스러운 화분도 있고요. 요거는 좀 큰 화분이네요. 이 화분은 이만 원입니다. 네, 아이들 심어놓으면 굉장히 멋스러울 것 같아요. 이만 원이요. 그 옆에 주물럭 스타일도 있고요. 어, 요렇게 조금, 어, 조, 좋은 공방이라고 적혀 있는데요. 요런, 어, 만 이천 원 화분도 있고요.
요렇게 멋스러운 화분도 있고요. 어, 요렇게 요런 화분은, 어, 콩분보다 조금 큰 소분인데요. 어, 저도 요, 요 아이 의외로 심어 놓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. 요런, 요런 색감 아이들, 어, 심어 놓으니까 다육 아가가 참 돋보이더라고요. 네, 요 팔천 원입니다. 아, 그리고, 어, 저렴한 아이들 뭐 사천 원, 오천 원 하는 아이들, 어, 그대로 있고요. 어, 그리고 요 스타일 질감이, 어, 다육 아가들 심으면 통풍도 잘 되고, 아, 물마름도 아주 좋대요. 요 아이 가격이 만 이천 원입니다. 사각 화분으로, 어, 이루어져 있어서요. 아주 멋스럽습니다. 요렇게 문양은 조금씩 다르고요. 요런 느낌의 화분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 밑에 요런 스타일 만 이천 원씩 하는 화분들이 그대로 있고요. 어, 요런 느낌도 있습니다. 요런 느낌 화분. 요런 거는 가격이 오천 원 내지 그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요 사각 화분 해바라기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어, 문양이 조금씩 다른, 어, 요런 꽃그림이 그려진 아이들이 있어요. 요 아이들 팔천 원씩입니다. 가격이. 네, 조금 소분에 가까운 그런 스타일입니다. 그리고 아주 귀여운 스타일이죠. 어머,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요 육천 원이네요. 아, 예쁩니다. 요런 아이들. 요런 화분들이 다육이 심기에 물마름이 참 좋다고 그러시던데, 요런 질감이요. 그렇게 있고요. 요 아이는 육천 원입니다. 아, 그리고 요 아이는 만 이천 원, 앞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아이인데요. 이렇게 만 이천 원에 적혀 있고 노란색 꽃이 그려진 아이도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어, 그리고 여기는 조그마한 아이들, 신기 좋은 아이들 만 이천 원 하는 아이들이 있고요. 어, 뒤에 요런 파란색 화분이 그려진 아이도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초점이 <laughs> 요런색 화분 만 팔천 원 정도 하는 아이들 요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 화분이 있고요. 요 화-, 화분은, 어, 요거는 이만 육천 원 정도 하고요. 그리고 그 위에 화분 보면요, 요런 질감의 화분이 있어요. 요런 거. 요런 거 이만 사천 원씩 합니다. 어우, 토 인형이 있네요. 어, 너무 귀엽다. <laughs> 요런 아이들도 장식해 놓으면 이쁘죠? 네. 네, 웃고 있네요. <laughs> 이만 사천 원이고요. 이 화분은, 음, 요거는, 어, 가격을 안 적혀 있는데 이 아이도 한 이만 육천 원 내지 할 것 같습니다. 요 화분 가격 볼까요? 요것도 가격이 안 적혀 있네요. 대략 아마 이만 육천 원 정도 아니면 뭐 그 정도 할 것 같고요. 네, 요 화분은 네, 이만 육천 원입니다. 요렇게 노란색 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이고요. 어, 여기도 해바라기 그림인데 요것도 이만 육천 원이고요. 아, 굽다리가 높아서 아주 통풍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어, 요 화분도 한 가격 볼까요?
요 화분도 이만 육천 원이고요. 어, 요렇게 주물럭 스타일로 요렇게 아주 멋스러운 그림이 그려지가 있네요. 어, 요 위에는요, 어, 이렇게 원형 모양으로, 어, 이렇게 만 팔천 원 적혀 있습니다. 이렇게 색감이 예쁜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. 어, 옆으로 가보면, 음, 큰 화분들, 요런 화분들 앞전에 보셨던 화분들이고, 이렇게 창 신기 좋은 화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있고요. 어, 조그마한 화분들, 콩분, 콩분 화분들, 요렇게 세로 두는 아이들, 요런 아이들. 아, 너무 귀엽죠? 요 화분. 어, 삼천 원이랍니다. 이 화분. 아, 괜찮죠? 네. 조그마한 아가들 심어놓으면 너무 앙증맞고 귀여울 것 같아요. 네, 요렇게 원형 스타일로, 원형 스타일로 요렇게, 요런 예쁜 화분 색감도 있고요. 어, 요 화분은 이천 원이라 합니다. 아주 이제 둔탁한 느낌이 드는 그런 화분인데요. 요 화분도 이천 원이고요. 아, 요런 화분, 요런 거 사천 원씩이랍니다. 사천 원씩요. 이렇게 작은 화분도 있고요. 요런 건 삼천 원씩요. 어, 요런 앞전에 보여드렸던 요런 화분은 네, 사천 원씩이고요. 이렇게 네모난 화분도 있습니다. 요런 화분도 조금 무거운데 요거 화분도 사천 원씩이고요. 요런 거, 네, 아까 말씀드렸죠? 네, 가격은 다 비슷합니다. 요렇게, 어, 콩분들 이렇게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, 여러분. 네, 이미 들어가 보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